야, 얘 뒤로 간다. 얘 뒤로 간다. 어, 거꾸로 뛴다, 야. 와! 어. 친구라서 나는 때릴 수가 없어.
Nope.
라임아, 제발 부탁이다. 딴 애를 잡으러 가라.
싫은데?
<laughs> 잡으러 가! 난 네 뒤에 있지라. 아! 당했다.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기, 어, 피기썬, 피기썬을 한번 해볼게요. 라임이랑 같이 지금 플레이를 할 건데요. 누가 술래야 된 걸까?
이건 좀 다른
오, 삐에로? 아, 야, 돼지야. 코 봐, 코. 돼지 코를 갖고 있어. 자, 이번에 누가, 어? 아!
아!
<laughs> 아, 내가 술래다. <laughs> 아, 내가 술래야.
파랑이가 술래가 됐어.
어, 예.
어떡해.
자, 친구들, 빨리빨리 도망가야 될 거야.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니까.
파랑이, 파랑아, 파랑아, 나 잡지 마.
<laughs> 왜?
약속해, 약속해. 내가
약속할게. 꼭 잡을 거라고. <laughs>
아니.
자, 오, 나왔어, 나왔어. 오, 나왔어. 자, 친구들, 어디 있나? 자, 친구들. 어, 저 친구가 절로 들어가네. 자, 문 앞에서 이렇게 있다가, 문 앞에서 이렇게 있다가, 아! 맞췄지. 라임아? 라임아, 거기서 뭐하니?
파랑아, 어, 파랑이, 어, 구독자 여러분.
<laughs> 도움을 요청을. 어? 우와, 걸로 뛰어내렸어? 어, 야!
어, 얘들아, 살려줘. 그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야, 얘네들 다 밖에서 뭐하니, 니네? 야, 일로와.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얘들이 왜 이쪽으로 다 뛰지?
모르지. 라임아, 기다려. <laughs>
아하,
라임아, 기다려.
싫어.
그래, 그러면 내가 얘를 빵! 오케이. 좋았어.
어, 누가 얼음이 됐어.
얼었어요. 누굴까요? <laughs>
아, 하얀색 머리 파랑 그 애가 등장한 거야.
우하하하. 내가 간다. 두 명이나 얼음이 됐지. 어, 저기 또 있어. 야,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치? 갑자기?
나 컴퓨터로 하니까 처음이네.
야. 야, 구해주려고 하다가 너희 둘 다 얼어버렸지? <laughs> 어디 갔어? 신나고 재미있는 얼음땡! <laughs> 자, 일로 와라, 얘들아. 라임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자, 라임이, 아, 라임이 재미없게 그렇게 하지 말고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안 돼, 안 돼. 야, 야, 가지마. 안 돼, 안 돼. 어, 다 풀려났어.
파랑이 느리네.
다 풀려났어. 아, 진짜. 얘들 다 풀려났어. 야!
아!
어, 다 도망가. <laughs> 야, 니네 뭐야. 아, 진짜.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시원하죠?
아, 뭐야, 얘네들.
응? 아, 완전 시원하죠?
나 다 들키게. 여기 다 숨어있으면 어떡해.
자,
나도 거기 올라가고 싶어, 친구.
자, 자. 아, 딱 걸렸어, 니네. 야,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야! 아싸! 잡았다. 잡았다! 얼어버렸네. 친구는.
삼공이 안에 파랑이가 어수요?
자, 이러다가, 어, 여기 이 친구. 넌 거기, 거기 안에 있어.
<laughs>
아싸! 아싸! 잡았어요. 파랑이 자고 있어.
아니잖아!
자고 있어. 파랑이 자고 있어.
아, 도망가. <laughs>
<laughs> 아, 뭐냐, 니네, 진짜.
얘들아, 빨리 저쪽 안으로 들어가야 돼. 저쪽으로 못 들어가냐?
아, 내가 이겼지. 오예.
아니, 파랑이.
네?
그렇게 문 앞을 지키고 있으면은 비겁하잖아요.
나는 비겁하거든, 원래부터. <laughs> 그래, 너희들은 도망칠 수밖에 없을걸.
아니야, 나는 얼음이 되겠어.
쟤 문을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해.
누가?
<laughs> 저 안에 있는 애, 얼음이. 얼음된 애가 자꾸 문을 닫았다 열었다 하네. 왜? 어쩌라고? 야, 문 시끄럽다고 가만히 있어줘. 어, 진짜. 자, 여러분, 이렇게 막는 게임이죠. 아이고, 라임이가 라임이가 얼었어요.
그치. 끝. 도망간다!
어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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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놓쳤어. 아, 타이머. 에이, 진짜.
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뭘까? 어, 학교.
학교, 학교.
어떤 학교요? 어, 돼지코. 응?
자, 시작했습니다. 어, 나는, 어?
시작했습니다.
라임이가.
아니야, 나 아니라고. 나 벌써 어디로 간단 말이야.
아, 그래? 라임이가 아니야?
응.
라임이가 아니구나.
아니.
라임이가 술래 같아요, 느낌이.
아니야.
라임이가 안 보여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숨어있단 말이야.
알았어요. 거기 왜 이렇게 조용해, 근데. 이상하다. 와! 아, 여기 나타났어. 여기 나타났어. 라임아! 라임아, 도, 도와줘, 도와줘. 어, 여기 나타났어.
어, 근데 파랑이 어디 있는지 몰라.
그래? 어, 나 저기 학교 방에 있는데? 방에 있어, 방에.
어.
아, 도망가겠다. 어, 예.
아, 큰일 날 뻔했네. 겨우 도망갔어요, 그죠? 아! 아! 아, 깜짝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쟤 왜 나만 쫓아오는 것 같지? 느낌이 쎄한데? 어, 저기다! 저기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쟤 왜 뒤로 가냐?
야, 얘 뒤로 간다, 얘 뒤로 간다. 어, 거꾸로 뛴다, 야. 어, 와! 어, 어, 진짜 무섭다, 쟤. 어, 뭔가 지금 나의 위치를 아는 듯이 막 쫓아오는 느낌이 드는데.
오, 너희들. 어, 아, 누가.
어, 뭐야? 뭐야? 왜? 너한테 무슨 일이 있어?
아니야, 괜찮아.
어? 아무 일도, 아무 일도 없지?
응, 아무 일도 없어. 근데 옆에서 어떤 애가 춤추고 있어.
어, 어. 쟤 저기서 뭐하냐? 벽 보고. 벽 보고 있는 저 아이는 지금 뭐 하는 걸까요?
아, 내가 알았어. 알았어.
짜짜짜짜짜짜짜.
내가 왜 저기 벽 보고 있는지. 쟨 죽었어. 그러니까 일로 와봐.
어?
나도 한번 가볼게.
일루? 일루? 마치 자기한테 오라는 듯이. 너가 피기?
아닌데.
라임이가 피기인가요? 여러분, 라임이가 피기 아니에요, 피기? 어.
널 잡으려고.
아! 아! 넌 누구냐?
알려줘서 고마워.
아, 네!
<laughs> 아! 방망이를 휘둘러.
휘두,
방망이를 휘둘러. 방망이를 휘둘러.
나 이거 갖고 갈 거야.
아, 싫어. 안 돼, 파랑아.
자, 빨리빨리 올라갑시다, 빨리빨리. 자, 문짝을 열어야 돼, 문짝. 아, 도대체 어디? 아! <laughs>
아, 때릴 뻔했는데?
때릴 뻔했는데, 아, 때릴 뻔했는데, 맞을 뻔했는데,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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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려봐, 때려봐. 못 때리지.
어딘데?
친구라서 나는 때릴 수가 없어!
Nope.
바로 때려! <laughs> 야, 바로 때리는 게 어딨어.
<laughs> 파랑이를 잡으니까 좋군.
라임아, 라임아, 딴 애 잡으러 가.
싫어. 그러면은 어떤 애가 또 풀어줄 거잖아.
라임아, 제발 부탁이다. 딴 애를 잡으러 가라.
싫은데?
<laughs> 잡으러 가!
싫은데? 오기만 해봐라.
잘 가, 라임아. 오케이.
풀어지기만 해보라.
그럼.
와!
으앙! 자, 풀려났고요. 어!
<laughs>
아! 야, 야, 야.
오케이.
아, 진짜 또 맞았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우, 진짜.
<laughs> 오기만 해봐. 내가 팍팍팍.
팍팍팍? 아, 진짜. 어, 그러면 안 돼. 라임이 그러면 안 돼. 안 돼. 여기다.
아, 안 돼. 빠바바바바.
따따따따따!
어떻게 때려, 이거 진짜 안 때려져.
그래? 근데 나 어떻게 때려? 한번 딱 때려봐.
됐다.
야! 왜 이렇게 잘 때려?
아니, 가까이 가면 잘 때려지나 봐. 어, 됐다.
그거 원래 가까이서 때리는 거야.
한 명 죽었고요.
야, 여기야, 나, 나 풀어주라. 야, 그냥 가냐? 야, 나 풀고 가라.
<laughs>
나 풀고 가라.
네 옆에 바로 죽었거든.
얘들아. <laughs> 얘들아. 아무도 없니?
그 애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나 다 봤어요.
어? 뭘 봐? 아! 왜 나만 때려! 왜 나만 때려! 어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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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아!
거기 나 여기 숨어 있어. 쟤 왜 저래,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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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이상해, 쟤 이상해.
뭐야, 파라!
어?
내가, 내가 죽인 놈을 풀어주고 잡았어!
아! 걸릴 뻔했다, 걸릴 뻔했다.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걸릴 뻔했다.
어딨지? 여기다!
아! 아!
<laughs>
뭐야? 뭐야, 걸린 거야?
어.
아이, 진짜. 어, 나 풀렸다. 나 여기 숨어 있으면 안 보이지.
<laughs> 보였는데 파랑이가 특히.
안 보일걸. 안 보일걸. 나 여기 있으면 안, 안 보일걸.
<laughs> 오, 안으로 들어갔군. 넌 이제 도전은 금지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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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어. 야, 못 나오지. 아하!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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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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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풀어줘야지. 아라라라라.
룰루룰루루 파랑이잖아. 파랑아 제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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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네. <laughs> 난 네 뒤에 있지라. 아! <laughs> 당했다. 아, 운전 안 하는 줄 알았더니 당했어. 네, 풀어줘. 그럼. 자, 요렇게 오늘 아, 피기썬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땠나요? 라임이 진짜 어, 어 피기썬 되게 어, 아!
잘한다고? 고맙군.
잘하네요. 어, 어, 신나게 오늘 얼음이 돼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얼굴로 바이바이. 저기 보면서 인사해.
바이바이.
<laughs>